예수님을 이 복음의 은혜를 따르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늘기 시작했습니다. 초대교회의 원활한 이 복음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놀라운 영적인 은혜의 순간들이 찾아왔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즉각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그 안에서 생명의 은혜를 얻기 위해 교회 안에 머무르는 일들이 생겨났습니다. 수천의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또 순식간에 유입되면서 교회가 힘을 얻기도 했지만 또 그 안에 갈등과 문제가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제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본문 일 절을 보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초대교회 내에는 유대인들을 두 계파로 나눌 수 있는데 한쪽은 헬라파 유대인이고 한쪽은 히브리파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이면 유대인이지 헬라파는 뭐고 히브리파는 무엇이냐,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본토 유대 지역을 떠나서 살다가 뒤늦게 돌아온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히브리어를 사용하지를 못하고 세계 공용어인 헬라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한국말 모르는 외국인과 같이 바깥에서 살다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온 사람들처럼 본토 유대 지역이 아닌 해외에서 살다가 돌아온 사람들, 그 사람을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했고, 본토에서 계속 조상 때부터 살아오던 유대인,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그 본토 사람들을 히브리파 유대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그 사람들이 다 뒤섞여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이 헬라파 유대인들, 그들 중에 속한 과부들이 구제하는 일에 있어서는 제외가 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것은 알력 싸움이기도 하고 텃세기도 했습니다. 히브리파 유대인으로서는 헬라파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자기들이 더 우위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본토 조상 대대로 이곳에 있던 우리가 바로 진정한 유대인이지, 바깥에서 살다 온 너희가 뭘 알겠느냐, 히브리어도 못하는 것들이, 뭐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것은 고질적으로 이 유대 민족 안에 흐르던 것이었는데 그것이 한 교회 공동체로 모이면서 이제 표출이 되는 것이죠. 그것이 과부들의 구제 문제에 있어서 히브리파 유대인에 속한 과부들은 매일마다 필요한 것들을 교회가 공급해줘서 먹고 사는 문제의 궁핍한 문제에 대해서 도움을 줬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에 대해서는 그것들이 배제가 되다 보니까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도 마음속에 이게 맞는 일이냐, 아니 하나님의 자녀면 똑같이 구제해줘야지, 아니 히브리파 과부들만 하나님의 자녀냐, 이런 불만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사도들이 이것을 진작에 알았으면 이 일을 빨리 수습할 터인데 이것이 표출되고 문제가 되고 나서 사도들이 이 문제를 인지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백이십 명의 성도들, 그 중에 사도들은 단 열두 명. 그런데 수천의 사람들이 단번에 일시에 교회로 들어왔으니 어떻게 그 사람들을 다 사도들이 통제할 수 있습니까? 구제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구제받는 사람들 참 많은데 어떻게 일일이 다 신경 씁니까? 사도들이 말씀도 전해야지, 기도도 해야지, 복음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이 구제하는 일이 너무 많으니까 이제 위임하고 맡기려고 했는데 그게 제대로 안 된 거예요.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이 구제 일에 관여를 하면 헬라파 유대인들이 손해를 보게 되니 참 문제가 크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들로서는 더 이상 이 구제의 문제에 더 깊이 관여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말씀과 기도하는 일을 다 내려놓고 이 구제하는 일에 뛰어들어서 구제 사역에 힘을 써야 되는데, 여러분 교회의 존재 목적이 뭡니까? 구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첫 번째 존재 목적, 교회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적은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도록 하기 위하여 지상 대명령을 수행하고 하나님 나라 천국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워주셨는데 그게 교회입니다. 근데 교회가 이 복음의 사명 저버리고 가난하고 병들고 힘든 사람만 구제하는 일을 하면 육신의 연약함은 구제할 수 있을지 몰라도 무엇이 안 됩니까? 영혼 구원이 안 됩니다. 아니 육신 교회가 필요한 것 주어서 먹고 사는 건 괜찮은데 그 영혼 지옥 가는 거 안 되잖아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몰라서 다 지옥 멸망으로 가는데 사도들이 주변에 있는 과부들 구제하는 일만 하다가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지 못하면 큰 차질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말씀과 기도 속에서 복음 사명을 이루는 사도적 역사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대로 가면 구제하는 일에 계속해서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사도들 마음속에 기도하면서 주신 감동이겠지요. 그래서 결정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일을 맡을 사람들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집사입니다. 일곱 집사를 세우기로 결정을 하고 그 일을 이루는 편을 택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구제사역을 안 하겠다는 것은 아닙니다. 구제사역 해야죠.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이시요, 사회적으로 소외된 계층을 교회를 통해서 돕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뜻을 저버릴 수는 없으니 이 일을 전담할 일곱 명의 사람을 택하라. 그래서 사람을 택하였는데 그들이 누구냐면 본문 오 절과 육 절에 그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집사 직분을 주는 데 있어서 두 가지 기준을 제시하고 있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리고 칭찬받는 사람. 그러니까 믿음이 충만하고 성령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영적인 사람이어야 하고, 또한 사람들을 등지고 사는 나만의 신앙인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인격적으로 성숙하여 칭찬을 받고 함께 이 일을 이룰 수 있는 이런 인격을 가진 사람 일곱 명을 택하였고 그들의 이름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성도 수가 약 칠천 명이니까 이 일곱 명의 사람들이 천 명씩 맡아서 그들을 관리하고 그 안에서 구제하는 사람들을 돌보면 되는 것입니다. 사도들이 이들을 세우고 일임을 한 이후에 어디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까? 말씀과 기도, 하나님의 복음 사역에 힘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일곱 명의 집사 중에서 알고 있는 사람이 몇 명 정도 될까요? 한번 보시지요. 몇 명 정도 아십니까? 아무리 봐도 스데반과 빌립 두 사람밖에 모르지요. 성경에서는 이 두 사람에 대한 행적만 기록하지 나머지 다섯 명에 대한 기록은 쓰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알 수가 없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면류관이란 이름의 뜻을 가진 사람이요, 복음을 증거하다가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순교한 사람입니다. 또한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의 최초로 전도한 사람이고 에디오피아 내시를 개종시키고 세례를 베푼 사람입니다. 해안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는데 후에 성경 말씀을 보면 그에게 네 딸이 있었고 그들은 예언하는 처녀들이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믿는 믿음의 가정을 세우고 성령의 은사와 능력을 따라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가정을 이룬 사람이 빌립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스데반 집사, 빌립 집사를 주축으로 해서 이 더한 일곱 명의 사람들이 교회 내에서 구제를 감당하면서도 또 복음 사역을 함께 병행해서 이루어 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일곱 명의 집사를 세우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교회가 더 큰 부흥의 역사로 나아가기를 시작을 합니다. 본문 칠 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참 보기 좋은 말씀이죠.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위례세움교회 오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남의 일이죠. <laughs> 위례세움교회 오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일곱 명의 집사를 세웠고 그들이 자기의 직분에 최선을 다할 때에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되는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죠. 어떤 사람을 직분자로 세우고 어떤 사람이 어떻게 사역하냐에 따라 교회의 미래 판도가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 이 일곱 집사 세우지 않고 내버려뒀으면 예루살렘 교회 초대교회는 아마 두 쪽, 세 쪽, 네 쪽으로 갈라지고 또 옆에다가 초대교회가 아니라 초닥교회 뭐 비슷한 교회 하나 더 세우고 자기들끼리 아마 목회자 세우고 그렇게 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일곱 명의 사람들이 사도들의 사역을 돕기 위해 일심으로 하나가 되어서 이 교회의 한 부분, 이 구제를 최선을 다해 감당해 주므로 사도들이 그것을 믿고 온전히 자신의 또 사명에 감으로 집사는 집사로서 사도는 사도로서 자기의 직무를 다할 때 교회 부흥의 역사가 이루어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사도 몇 사람으로만 세워지는 것이 아니죠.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의 역사를 한계 없이 전하려면 좋은 직분자가 세워지고 직분자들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교회는 한계를 돌파해서 하나님의 목적인 영혼구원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소수만이 헌신하면 그 교회는 한계가 찾아옵니다. 그 소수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소수에서 더 좋은 믿음의 사람들이 붙어서 함께 이 일을 이루면 좋은 직분자가 좋은 사명을 감당한 만큼 교회의 역량은 커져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 사역에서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그리고 인격적인 사람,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세워지고 교회 안에서 직분을 맡고 그 일을 감당해 줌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좋은 성도, 좋은 집사, 좋은 권사, 좋은 장로, 좋은 목사가 되리라. 내가 먼저 성령 충만하고 인격적인 일곱 집사와 같은 그런 사람이 되어야 우리 교회가 부흥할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부흥의 열쇠는 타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있는 것입니다.
나 자신이 어떠한 사람이 되는가에 따라 내가 어떠한 믿음과 신앙과 인격으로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서는지에 따라 교회의 미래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의 초점은 타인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유, 저분만 잘하면 우리 교회는 잘 되는데, 아, 저 사람이 문제라. 아, 저 사람이 항상 교회 문제라. 아니죠. 초점이 나에게 맞춰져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여기에 맞춰야 변화가 일어나지. 아니, 다른 사람 아무리 얘기해봤자 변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사람한테 말하면 관계 깨지고, 또 말하지 않으면 알 수도 없고, 또 말한다고 될 문제입니까? 서로 인격의 문제가 있으니까, 또 마귀가 시험할 수 있으니 참 어렵습니다. 제일 쉬운 것은 나에게 초점을 맞추고 나를 바꾸는 것이 교회 부흥의 일을 이루는 가장 쉬운 방법이고 올바른 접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육 장 사십이 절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 이야기 하지 말고 너부터 잘해라. 이게 성경에서 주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너의 약함을 깨달아 회개하고 온전한 사람이 되는 길로 가야지. 왜 자꾸 남에 대해서 이야기하여 정작 너 자신에게 있는 신앙적 연약함은 그대로 내버려 두느냐. 우리가 어떤 우를 범합니까? 남을 이야기하면서 스스로 위로를 받습니다. 내가 저렇지는 않지. 그 사람 이런 문제가 있고 저 사람 때문에 교회 일이 안 되고 목사님이 아주 근심이 많을 거야. 그러면서 어떤 위로를 받아요? 나는 그렇지 않지. 이렇게 위로를 받는다는 겁니다. 내가 더 나은 믿음의 길로 가야 하는데 그 자리에 그냥 주저앉아서 나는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위로를 받으니까 결과적으로는 교회는 어떻습니까? 아무도 변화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서로 간의 이야기는 무성하고 또 때론 모여서 수근수근하고 또 이게 들려지면 상처받고 교회를 나가래만해. 그러면서도 정작 바뀌는 건 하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목사님만 죽으라고 일을 하고 교회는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 됩니까? 교회가 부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결과가 아니겠지요? 서로 손에 손을 맞잡고 각자가 자기의 자리에서, 목사는 목사의 직분에서, 각 직분자는 자기의 직분 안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성도가 되어야 하는가. 저는 한국교회 비난하는 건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말씀 안에서 잘못된 것이 있으면 뭐 비추어 볼 수 있지만 그냥 덮어놓고 계속 한국교회가 문제다 문제다 달라져야 된다 뭐 그런다고 달라집니까?
교회를 비판하고 교회의 죄악됨을 막 들춰내고 그것을 탐사하고 보도한다고 달라집니까? 달라질 것도 없어요. 교회가 달라지는 것은 내가 바뀔 때, 나 하나가 바뀌어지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나를 통해서 교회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나 하나를 통해서 교회가 새로워지는 시작점이 되는 것이지, 교회를 그렇게 밖에 나가서 욕한다고 해서 교회가 거룩해지지도 않고 새로워지지도 않습니다. 전 그래서 교회 안에서 피켓 들고 시위하면서 교회가 새로워져야 된다고 외치는 사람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정작 자기 자신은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외치면 뭔가 교회 개혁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죠? 아니죠. 내가 변화되고 새로워지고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 일을 감당하고 이루어갈 때 나의 이 작은 헌신과 충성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지, 피켓 시위한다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성도가 되어야 하는가? 우리의 기도가 바뀌어야 하죠. 어떻게 바뀌어야 됩니까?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주님, 제가 성령 충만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곱 명의 집사처럼 저도 성령 충만하여 초대교회를 그들이 세우는데 큰 일조를 한 것처럼 주어진 내 사명의 자리, 하나님의 교회적 일을 감당케 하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 제가 인격적이고 착한 성도가 되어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는 곳마다 분쟁이 일어나고 분열이 일어나고 서로 간에 갈등이 일어나는 그런 성도가 아니라 나의 인격과 착함을 통해서 사람들이 감화감동받고 교회 안에서건 밖에서건 야, 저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지, 그런 인격을 갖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맡겨진 직분의 자리, 사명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교회 부흥에 쓰임받게 해주십시오. 이 세 가지가 여러분 안에 있어야 됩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교회 부흥은 내게 달려 있습니다. 아주 명료하죠? 이것을 여러분에게만 말하고 저를 뺀다면 이 말씀 잘못 적용한 것입니다. 저도 똑같습니다. 목회자도 똑같은 고백을 해야 됩니다. 교회 부흥은 내게 달려 있습니다. 목회자로서 내 역할 제대로 하지 못하면, 목회자가 성령 충만하지 않고 목회자가 비인격적이고 목회자가 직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면 교회 부흥 일어날 수 없다. 이런 각오로 제가 살아가야 되고, 여러분도 장로로서, 권사로서, 집사로서, 성도로서 똑같이 동일한 기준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면 우리 교회가 바뀌어질까요? 안 바뀌어질까요?
우리 교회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더 큰 부흥, 한계를 넘어서는 이 일을 이루기 위한 변화를 우리가 모색한다면, 우리가 이 지역사회에서, 이 한국사회에서, 또한 세계 열방 가운데서 어떠한, <clears throat> 어떠한 교회가 되기를 원한다면 그 시작점이 바로 나로부터 이루어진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일을 하다가 난 열심히 하는데 일하지 않는 누군가를 볼 때 화가 확 일어나죠. 열심히 일하지 않는 사람은 열심히 일하지 않는 성도를 볼 때 화가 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위로를 받아요. 아, 그렇구나. 나만이 아니고 저도 열심히 안 하니 그래도 내가 눈치를 덜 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 열심히 하지 않은 성도를 보면 화가 납니다. 아니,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왜 안 도와주는가? 아니, 우리가 이렇게 노력하면 뭐해, 저 사람이 저렇게 일을 안 하는데. 그러면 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 열심히 하던 그 사람의 헌신을 통해 교회가 그렇게 사역을 유지하고 진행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흔들리면 교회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 그것은 바람직한 관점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역을 열심히 하다가 자꾸 초점이 다른 사람에게로 가고 거기에 온갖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 이건 잘못된 거구나. 초점을 내게 바꿔야지. 내가 성령 충만하고 내가 인격적이고 내가 성실한 일곱 집사와 같은 사역을 해서 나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서 내일 감당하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더 이상 다른 사람 얘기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 이 일을 감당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시험 당할 일도 없고 열심히 하면서 괴로울 이유도 없고 누군가를 비난하고 미워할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이 마음으로 하나가 될 수 있다면 우리 교회가 얼마나 위대한 교회가 될 수 있는가. 그렇지요? 제자의 이 도를 통해서 심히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 공동체에 와서 우리도 많은 것을 꿈꾸며 이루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놓치지 않고 이 복음 안에서 우리 자신을 잘 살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귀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이 시대의 일곱 집사와 같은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